안녕하세요. Kimgeunsoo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아주 인기가 있는 그 하츄핑 아십니까? 막 이런 하츄핑 테스트요. 하츄핑은 <clears throat> 특히 여자, 여자 애기들 혹은 여자아이, 여자 어린이, 여자 잼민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 뭐였더라? 잼민이들이 좋아하는 그 애니메이션이고 그 아동용 애니메이션입니다. 특히 여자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남자애들도 좀 보는 친구도 있지만 여자애들이 더욱 많죠. 이런 이렇게 귀여운 깜찍이들이 있기 때문에요. 먼저 엠비티아이 유형 테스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기 교실에 처음 들어오는 나는 안녕? 웃는 표정으로 새로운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선 편이다. 제발 아는 사람이 있어라 있어라 아는 친구가 들어설 때까지 버티는 편이다. 일단 저희, 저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편입니다. 수행평가 제출 기한을 놓쳤을 때 나는 선생님이 나를 뭐라 생각할까 하루 종일 걱정한다. 점수 깎이겠네. 지필 더 나 잘 보면 되지 라고 생각한다. 저 그냥 이 생각합니다. 점수 깎이네. 지필 더 잘 보면 되죠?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숙, 학원 숙제를 하기로 계획했는데 하지 못했다. 이럴 때 나는 쉬는 시간에 다 그렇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간다. 고민이네요. 저는 이걸 더 많이 하기 때문에요. 이런 걸로 밑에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급에서 나는 기회가 있다면, 기회가 있다면 학급 인원을 맡고 싶다. 되도록이면 숨 마시고 조용히 일 년을 보내고 싶다. 옛날에는 이랬지만 지금은 이걸로 좀 바뀌긴 했습니다. 학교가 끝난 후 나는 친구들과 같이 마라탕 먹으면 피로를 푸는 편이다. 얼른 집으로 가서 쉬어야 해. 집에서 피로를 푼 편이다. 저도 이전에 이랬지만 지금은 이걸로 다 바뀌었습니다.
친구와 열띤 토론을 할 때 최최차차처럼 답이 정해져 있는 내용을 토론하는 것이 더, 토론하는 것은 지루하다고 생각한다. 내 취향에 대해 친구들과 토론하는 것을 좋아한다. 밑에 겁니다. 친구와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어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잤다고 하는 나는 헐, 그 정도면 스트레스 받았어? 힘들겠네. 몇 시간 잤는데? 전 위에 거다, 위에 겁니다. 헐, 그 정도로 스트레스 받았어? 힘들겠네. 과목 중 나는 미술이나 음악, 이 나의 성향과 음악에 맞, 성향이 맞다고 생각한다. 미술이나 음악은 나의 성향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미, 위에 겁니다. 미술이나 음악의 나의 성향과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예체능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요. 예술을 좀 좋아합니다. 저는 살짝. 시험 기간에 나는 언제 어떤 과목 몇 주까지 등의 계획을 세세하게 세워서 공부한다. 요일과 과목만 생각하는 나는 요일과 과목만 생각하고 하는 것을 좋아한다. 밑에 겁니다. 요일과 과목만 생각하는 것을 좋아한다. 전교 일 등 했을 때 나는 아, 저 입장으로는 전교 일 등 하는 거 완전 하늘의 별 따기고요. 공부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은 너 진짜 천대인, 천재인 듯 이시하는 말이 좋다. 너 이번에 진짜 노력 많이 했잖아. 멋지다 라는 말이 좋다. 저는 위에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매하네요. 좀 위에 게 덜 잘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기분과 감정에 쉽게 동화되는 편이다. 공감을 하기 어려울 때가 많다. 다른 친구의 기분과 감정은 좀 처음에는 몰랐지만 점점 지내, 지내다 보면 좀 그런 감정이 쉽게 동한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이. 예, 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량 휴업일에 친구 만나서 놀기로 했다. 몇 시에 어디서 무엇을 할 건지 미리 정하는 것이 좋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 그냥 그때 가서 일정을 전한, 정하는 것이 좋다. 일단 만약에 제가 일단 밑에 거입니다. 밑에 걸 선택할게요. 저희 엠비티아이는 완료. 얼굴에 찌푸릴 필요 있냐고? 방글핑. 방글핑이 나왔고요. 카리스마, 열정, 관계, 비전, 민감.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는 걸 좋아해서 인맥이 더 넓다. 인맥이 넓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미묘한 분위기를 잘 읽는다. 다망편에서 다재다능하고 도전을 즐기는 편이다. 은근히 독립적인 활동을 좋아한다. 사람과 관계를 잘 조율한, 조율한다. 운명적인 만남을 믿는다. 나랑 잘 맞는 티니핑, 라라핑? 나랑 잘 안 맞는 티니핑, 악동핑. 이건 그냥 만든 거고요. 일단 방글핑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그 다음에 하츄핑 이름 맞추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Kimgeunsoo였습니다. 이 편에서 봐요.